아, 경치가 일단 여기 너무 좋네요.
네, 경치가,
야, 앞에가 다 네, 바다라서.
네.
야, 물 들어오면 장난 아니겠네요, 진짜.
네.
지금 보시면 박공 형태의 지붕과 굉장히 매칭이 잘 되는 이렇게 자작나무 전체로 다 십 미터의 길이거든요. 네, 아, 확실히 개방감을 좋게 만든 이거 극장이죠. 아, 이 롤스크린 정말 압권입니다. 캠핑제국 누적 조회수가 드디어 이억, 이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억 뷰 돌파 기념 특별 이벤트 천 분에게 이만 원씩 이천만, 이천만 원을 캠핑제국에서 쏩니다. 네, 지금 와 있는 이곳은 충남 서천입니다. 서천 장항읍 근처에 있는 네, 마을인데요. 저 앞에 보이시는 게 이제 군산입니다. 군산. 군산에 이제 공단이 보이고 이 앞에가 갯벌이고요. 지금 여기 지금 저희 간조 때 제가 와서 지금 어, 물이 안 보이는데 이 만조가 되면 여기까지 다 물이 다 바닷물이 들어옵니다. 네, 그러한 아주 멋진 풍경을 앞에 두고 있는 세컨하우스를 찍으러 왔습니다. 자, 보시면 앞에는 지금 농지로 아마 돼 있는 것 같고요. 저 뒤에 세컨하우스 보이는 쪽이 어, 그 부분만 대지로 네, 변경을 해서 어, 저게 일 층 열 평, 이 층 다섯 평에서 십오 평 구조로 제작이 된 어, 경량 목구조 형태의 modular 세컨하우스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이제 시골이니까요. 네, 장항 쪽 시골인데 보시면 이런 시골 주택들이 어, 전국에 굉장히 많이 있죠. 근데 저는 이제 앞으로 저런 시골 이제 노후된 주택들이 어, 새로 건물을 짓는다고 하면 아, 이러한 형태의 아, modular 주택들이 아마 대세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현장 건축에 비해서 훨씬 장점들이 많기 때문이죠. 물론 단점도 존재하지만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크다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도 한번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고요. 자, 이 주택은 경기도 이천에 있는 탑디자인에서 생산해서 지금 현장에 안착을 한 열다섯 평형 목구조 세컨하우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아, 경치가 일단 여기 너무 좋네요.
네, 경치가, 네, 바다, 네.
야, 앞에가 다 네, 바다라서 아까 주인분 얘기 들어보니까 이 앞에까지 물이 들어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탑디자인은 경기도 이천에 회사가 있는데 여기가 충남 서천, 그러니까 장항읍 쪽이잖아요.
네, 이천에 있습니다. 네. 네.
저 앞에가 군산이고 꽤 멀리 또 배달 오셨네요.
네네. 네, 전국을 상대로 저희가 작업을 하기 때문에 뭐 전국 어디든지 다 갑니다.
네. 네. 생산은 얼마나 걸렸습니까, 기간은?
한 저희가 사십 일 정도 기간을 두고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사십 일, 평균 사십 일 정도 하네요.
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리기로는 일 층이 열 평이고 이 층이 다섯 평이라 그랬는데 외관상으로 봤을 때 이 층도 지금 다 꽉 차 있는 것 같은데 왜 다섯 평인 거죠?
네. 네. 네.
아, 이제, 어, 개방감 때문에 전면 쪽은 이제, 어, 거실 쪽을 좀 높게 활용하고, 어, 이제, 어, 뒷 다락 쪽은 이제, 어, 취침이나 이런 용도로 쓸 수 있게.
네. 아, 네. 아, 그럼 일 층의 층고가 되게 높겠네요?
네, 높습니다.
지금 살짝 앞에 들어가서 보겠지만, 아, 여기 이제 여기가, 아, 터 있군요.
네, 네.
이렇게요.
네.
아, 요런 형태의.
네.
네, 뭐 요런 구조는 사실 세컨하우스에서 많이 쓰는 구조죠. 이게 배송할 때 대표님 지금 일 층, 이 층 나눠서 두 개로 블럭으로 가지고 오시나요?
네. 네, 오 톤 장축으로 위아래 분리해 가지고 와서, 어, 하루 만에 결합하고, 어, 끝나게 됩니다.
네. 어, 하루 만에 결합. 요게 사실은 이제 modular 주택, 이동주택의 장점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현장 건축하지 않고 공장에서 표준화된 모델을 제시하고 소비자가 거기에다가 뭐 의견 낼 거 있으면 내고 해서 좀 변경을 해서 공장에서 만들어서 한 사십 일 정도 제작을 해서 현장에 갖고 오면 하루 정도면 끝나죠.
네. 네, 네. 네. 네, 하루면 다 끝납니다.
안착이.
네, 네.
특이하게 보통 이제 이동주택, modular 주택들은 이제 현장에 안착을 하기 때문에 기반공사 끝나고 이제 여기 앙카 작업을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거 너무 높게 하신 거 아니에요, 이쪽을?
아,
보통 낮게 하는데.
지금 이 매트 높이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네.
이거는 뭐 이제 소비자분들이 어, 경치나 이런 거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높낮이는 조절하실 수 있으세요.
어, 아, 아, 보통은 제가 봤을 때 한 반, 삼분의 일, 예, 삼분의 일 정도 해놓고 거기 데크를 깔거나 뭐 그렇게 하는데 이분은 데크를 까실 생각이 없는 건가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네. 네네, 그렇습니다. 아, 데크를 추후에 이제 여기다 하실 계획이 있으신.
어, 그럼 지금 높아서 데크도 위에 받쳐서 올라가는 구조가 되네?
네네. 높게, 전망 때문에 아마 그렇게 하신 거예요.
아, 그럼 요거 때문에 또 높이가 더 높아지는 거네요?
네, 더 높아 보여. 네네.
그럼 요게 지금 요 받침을 빼고 높이가 얼마 나오죠?
네네.
건축 자체가?
외경 오 미터.
오 미터. 근데 요거 때문에 거의 오 미터 육십까지 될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이게 이제 준공심사 받는 건축물이잖아요?
네네.
그거랑 요 높이는 상관이 없어요?
네, 상관은 없습니다.
아, 그건 규제가 없다.
네네.
자유롭게 하실 때. 그래서 너무 높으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
아, 이제 그 다락 공간을 어떻게 그러니까 면적에 넣냐 안 넣냐에 따라서 이제 높이가 정해지게 돼 있습니다. 네.
바다를 바라보는 전망이기 때문에 좀 더 높게 하신 것 같네요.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자, 경량 목구조 형태입니다.
네네.
지금 외형을 보시면 보통 siding도 많이 쓰는데 여기는 다 목재를 쓰신 것 같아요.
네네. 아, 예.
어떤 소재입니까, 이게?
그러니까 요거는, 어, 적산목, 예, 오비스기라는 제품입니다.
네. 적산목에 지금 또 코팅을 하신 것 같은데요.
네. 네, 그 다음에 오일스테인 마감, 네, 돼 있습니다.
오일스텐 마감으로. 자, 그럼 이게 시간이 지나면 오일스텐 또 추가적으로 발라줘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관리를 좀 하셔야 되겠.
한 일 년, 한 이 년에 한 번 정도?
네, 한 번씩은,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수고스럽다. 네, 그건 좀 있네요.
네네. 합성목재나 이런 걸로 변환도 가능하시고요. 네.
아, 그건 소비자가 선택하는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저 이 층은 오일시스템 바르기가 힘들 것 같은데 사다리 없으면.
네, 그런 게 이게 건물이 높다 보니까 일반 소비자분들이 개인적으로 하시기는 좀 어려운 점이 있으시고, 이제 페인트, 어, 뭐, 예, 업체에 의뢰하셔서 아마 하시는 게, 예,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좀, 어, 네, 네. 업체, 아, 아. 그러니까 주변에 페인트 회사, 네, 가게 얘기해서 어, 숙련공한테 부탁하는 게 훨씬 낫다.
그, 네, 지역에 있는 업체에 의뢰하시는 게. 네.
지금 단열이잖아요. 이게 지금 중부, 여기 현장은 여기는 서천이니까, 충남 서천이니까 중부 이 지역에 속하죠.
네네. 일지역에, 네. 네네.
근데 지금 만드신 거는 중부 일 지역의 기준에 맞게끔 이게 지금 몇 티 정도 나오는 거죠, 두께가?
네, 일지역에 해당되는. 네네. 한 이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안에 단열을 어떤 과정으로 체크해요?
팔십오 밀리미터 구조재, 목구조 넣고, 그 다음에 insulation, 어, 알 이십삼 가등급이 들어가야지 이제 일지역에 합당한 이제 준공이 나는 약 한 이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나오게 됩니다.
네, 네, 백팔십오 밀리미터. 네, 네. 음, 음. 그래서 총 벽 두께가 몇 티? 이백오십 밀리미터니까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벽 두께가 이제 단열로 되는 거죠.
네네. 네네.
네, 이 정도가 이제 일 지역에 어, 저 강원도 영월 뭐 이런 데 일 지역까지 어, 다 법적 규정으로 맞게 지어지는 그런 단열 규정에 맞게 지어진 주택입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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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습니다.
소비자분이 도시에 사시면서 이제 세컨 하우스로 쓰시려고 네, 지신 거죠.
네네. 네, 세컨하우스입니다.
그래서 열다섯 평형이니까 뭐 세컨 하우스 좀 관심 굉장히 많잖아요.
네.
주로 나이대 어떤 분들이 주로 많이 문의하세요?
요즘엔 젊은 분 삼십 대도 많이 하시고, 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한 육십 대까지 주로 고객층이, 네.
네. 음, 음, 그렇죠. 요 이동 중에 좀 흠집이 났네요. 요거는 보수해야겠네요.
아, 예, 예.
그죠?
아, 예, 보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당연히 이제 이동주택이기 때문에 싣고 지금 경, 경기도 이천에서 여기까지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달려온 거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흠집이 난 거는 보수를 또 할 수 있습니다.
네네, 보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방 하잖아요, 또 이거죠, 이거.
네네. 네네, 금방.
이거 지금 세라믹 siding인가요?
네, 세라믹입니다.
네, 세라믹 siding 여기는 이제 후발하고 되는데 이것도 어, 바로 에이에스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큰 문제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종종 운반하다가 이런 일이 벌어지죠.
네네, 네네. 네, 간혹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
음. 그리고 이런 주택들 보면은 항상 밤에 이동하더라고요. 이제 교통량이 적은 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폭도 넓기 때문에.
네네.
네. 이게 도로 주행하는데 이 정도 폭이 큰 문제는 안 되죠.
큰 문제는 안 되는데, 이제 약간의 애로, 기사분들께서 애로사항이 약간 있습니다.
두 개의 이제 블럭으로 트럭 두 대로 이동하는데 경기도 이천에서 여기 충남 서천 장항읍까지 오는데 운송료가 얼마 듭니까, 대략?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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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 대당 백만 원 정도로, 어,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백만 원. 이천에서 여기까지 한 이백 킬로미터 좀 넘죠.
네네.
그럼 평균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이내면은 한 차당 한
한 팔십만 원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팔십만 원 정도, 팔십 정도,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네네.
아마 업계가 보통 비슷할 겁니다.
네, 그럴 거예요.
운송료는 그 정도 한다. 근데 농막 같은 경우는 한 대로 가니까 거의 반값에 올 수 있겠네요.
네. 네네. 그렇죠.
여기 기반공사는 탑대전선 한 게 아니죠?
네, 건축주분께서 직접, 어, 네네, 의뢰해서, 네, 해놓으신 겁니다.
아, 직접 지역의 업체를 통해서 하신 것 같고.
여기 파쇄석까지 그냥 깔려 있는데 데크 시공은
저희는 데크 시공을 따로 하지는 않습니다.
아, 하지 않으세요? 아, 만약에 요청을 하면 다른 업체 소개해 주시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네, 소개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가 사실은 이제 출입구 쪽, 네, 출입구 쪽인데 뒤로, 뒤로 나와 있습니다.
네네. 네, 이거 출입구나 이런 거는 이제 땅의 형태에 따라서 뭐 얼마든지 바꾸실 수 있습니다.
어, 좀 이런 픽스창 같은 경우나 이제 샤시 같은 경우는 로이 삼중 유리로 다 제작이 된 거죠.
네네. 네네. 네네.
뒤에 또 소나무가 이렇게 굴림이 좀 있어갖고, 예, 여기가 원래 건축주분 얘기 들어보니까 여기 원래 임야였다 그러더라고요.
아, 예. 아, 예.
네, 임야를 매입하고 앞에 농, 저기 앞에 농지였고, 요 부분까지는 임야인데 두 개를 같이 매입하셔서 요 임야를 이제 대지로 예, 형질 변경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 아, 네네.
네, 저기 좀 안 보이지만 드론 영상 보시면 왜 지붕 같은 경우는 어떤 소재로 다 지어진 건가요?
아, 오십 티 징크 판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오십 티 징크 판넬.
네네.
어, 지붕 쪽, 천정 쪽 여기는 단열 마감 똑같나요? 벽 구조랑?
아, 벽 구조보다는 한, 지붕 두께가 한 삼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삼백오십 밀리미터.
네네.
더 두껍네요.
네네.
어, 바닥은요? 저기 바닥도 지금 여기 이제 걸쳐져 있지만,
바닥도 총 두께는 한 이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이제 나오게 됩니다.
어, 여기 보시면 살짝 띄어져 있습니다.
네네.
요거 앙카 작업을 따로 하신 건가요? 아니면 네.
아직 안 돼 있고 이제 데크 시공하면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아, 여기 살짝 띄우는 게,
수평 레벨 때문에 지금 네네.
아, 수평 레벨. 아, 아예 안착할 수는 없는 거죠?
네, 이걸 영으로 만들면 이제 딱 올려놓을 수 있는데 이제 콘크리트 타설이 그렇게 되지는 않아서.
맞추기가. 네. 아, 그게 쉽지가 않으니까. 그렇죠. 여기가 되게 view가 좋기 때문에, 네, 이제 앞쪽 공간을 다 데크를 하면 여기까지 치겠네요, 대략. 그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치고 여기 지금 펜스 치신다고 하는데, 그러면 굉장히 넓은, 네, 공간이 나오겠죠.
네, 펜스. 네.
수도를 또 두 개나 빼셨어요. 저기도 하나 있고 저쪽에도 하나 있고, 그래서 뭐 물놀이도 하고,
네네. 네, 그러실 계획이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제 아마도 간략한 경작을 좀 하실 것 같고요.
잔디를 시-, 다 이렇게 심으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어, 뭐 텃밭도 가꾸고 잔디밭도 하고 그렇게 하시겠죠, 일반적으로.
네, 그러실 것 같습니다.
여기가 가장 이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전면부.
네.
네, 그래서 여기에 선반을 두셨네요.
아, 이건 건축분이 뭐, 글로 음식이나 이런 거를 내보내시겠다고 요청하셔서 만들어 드린 겁니다.
네. 아, 아, 그렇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 데크가 여기까지 올라오겠네요.
네. 네네.
여기까지 올라와야지 지금 손이 닿을 수 있는 높이기 때문에.
네네. 네, 그렇습니다. 한 저, 요 틀 정도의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죠. 거기까지 데크 올라온다는 얘기죠.
네. 네네.
아, 그럼 데크를 저쪽 계단 타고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 오겠네요.
네, 이렇게 여기서 몇 계단 타고 이제 올라오게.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서, 여기가 주방이겠네요, 그럼.
네, 주방입니다.
음식을 내주면 여기서 이제, 어, 시간을, 여가를 보내는 레저 활동을 하시겠다는 얘기죠.
네. 네네.
만주에 물 들어오면은 아, 정말 좋긴 하겠네요.
네.
바로, 바로 앞에 바닷가니까. 요 앞에까지 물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바로 앞에까지 들어온다고 합니다.
저 경운기 저 보이는 저까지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아, 부럽습니다. <laughs> 지금 때마다 느끼는 게 아, 좋네요. 요게 열 평이니까 길이가 얼마일까요?
십 미터.
딱 십 미터.
네네.
대표님, 요 가격이 얼마입니까?
이거는 육천오백부터 칠천 정도 사이에, 네, 가격이, 네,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육천오백만 원은 어떤 거고 칠천만 원은 어떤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옵션에 따라서 가격이 변동이 있습니다.
어, 어떤 옵션이 추가가 될 수 있는 겁니까?
뭐 높이라든가, 그 다음에 아, 안에 집기, 네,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칠천만 원대는? 네. 집기. 아, 자, 저기 보시면 지금 하얀 고리 있죠? 저 흰색 고리.
네네.
저게 이제 크레인으로 지금 이렇게 들어서 안착시키는 거죠.
네. 네네.
그럼 여기 지금 이거 두 개 그 블럭으로 왔잖아요.
네네.
일 층 블럭을 어떻게, 크레인 고리가 어디 있나요? 이건 아, 벽체 안에 매립돼 있고 이 층 저 지붕 쪽에 있는 크레인 고리는 저기에서 이제 올 수 있다.
아, 그거는 벽체 속에 매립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럼 나중에 대표님 이거 그럴 일은 많이 없겠지만 이사하고 싶다 <laughs> 집 들고서 <laughs> 다시 분리해서 이동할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그럴 수는 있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이게 해체하고 또 갖다 시공하고 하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뭐 천만 원 이상 들어가니까 웬만하면 이제 매매를 하시고 가시는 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아, 그렇죠. 매매도 이제 앞으로 활발해질 것 같아요. 그런 세컨하우스, 뭐 근린생활시설 같은 경우도 뭐 사무실 용도로 쓴다 그러면, 자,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 네네. 네네. 네. 네네.
자, 이쪽에 들어가시면 출입문 있는데 출입문 어떤 거 쓰셨어요? 이거 지금
이거는 일반 단열 방화문 사용했습니다.
네, 단열 방화문으로 되어 있고 여기 지금 포치가 약하게 있는데 여기 앞으로 또 이게 비가 오면 또 있으니까 여기,
네네. 네네. 네, 올 때 살짝 비만 맞지 말라고, 어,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아, 여기 또 추가로 하실 것 같기도 한데요. 약간 좀 앞에 좀 하시는 거 보니까 여기다가 뭔가를 또 하실 것 같다는 느낌.
뭐 이제 요거는 좀 사이즈는 이제 크기는 뭐 조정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요까지만 일단 해주시는 거였던 거죠.
네네.
자, 실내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어, 세컨 하우스니까 여기 공간이 넓진 않습니다.
아, 네.
신발 놓을 수 있고 신발장 여기죠. 네, 신발장.
네, 신발장입니다.
이거는 지금 전기 보일러인가요?
아, 아니, 전기 온수 보일러. 예.
아, 전기 온수 보일러.
네네.
아, 그러면 이게 건식 방식으로 바닥에 지금 엑셀이 깔려 있고요.
네, 건식 난방입니다. 네네.
여기에 이제 전기로 물을 데워서 이제 온돌 시스템으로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건식, 건식 난방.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건식 난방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여기 그러면 온수 같은 거 쓸 경우 온수 보일러 따로 있나요?
네, 온수 탱크가 오십 리터가 요 창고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아, 전기 온수기.
네네.
아, 오십 리터.
네네.
어딨나요?
요 안쪽에 있습니다.
아, 여기 화장실 쪽인데요. 이 안쪽에 보시면, 네, 이렇게. 아, 오십 리터. 네, 전기 온수기 있고, 요게 지금 이제 건식 난방, 네, 전기 보일러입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저기 파란색 뚜껑으로 물을 넣어서 이제 전기로 물을 데펴서 여기 지금 엑셀 파일로 쭉 빠져서 일 층을 이제 난방을 시켜주는 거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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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습니다.
네, 건식 난방이죠.
네네. 네네.
네, 이렇게 돼 있고, 자, 화장실 샤워실인데 전체 여기 열다섯 평이니까 화장실 샤워실 여기 하나죠.
네네. 네, 하나입니다.
네, 하나고 위에 이제 편백나무, 네, 들어가 있고 샤워실입니다.
네네.
샤워부스. 그래서 딱 비즈니스 호텔급 정도의 <laughs> 네, 딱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있고, 여기가 지금 템퍼보드인가요? 벽지가 좀 특이한데?
아, 이건 템파보드 형태의 타일입니다.
네. 아, 타일.
네네.
여기 물에 강한 타일로.
네네.
네.
자기, 자기질, 아, 도기질 타일입니다. 도기질 타일.
아, 도기. 네.
네.
여기 평수로는 한, 한 평 안 될 것 같고요.
네.
네.
약 뭐 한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정도 되는, 네, 화장실 하나가 있습니다. 자, 나와보시면 도어는 이렇게 슬라이딩 공간 차지 안 하게끔, 네, 템퍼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언뜻 봐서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거든요.
네네.
대표님과 건축주분이 이 일 층이 가장 중요한 공간이었을 것 같은데요.
네네.
어떤 부분에 지금 주안점을 두신 겁니까?
아, 뭐 주방이라든가 이런 거에 이제 건축주분께서 어, 신경을 많이 쓰고.
네. 주방, 뭐 가구 색깔이라든가 뭐 이런 거.
네네, 그렇습니다.
어, 전체적인 톤이 지금 white and,
네, 소형주택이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화이트를 주방 쪽에는 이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White and 자작나무 합판으로 다 하신 것 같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자, 보시면 여기도 지금 이쪽에 전자레인지가 오븐인가요?
네, 전자레인지.
네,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올라와 있고, 여기 선반 여기는 화이트로 되어 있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 자작나무 합판으로 전체가 다 벽이 꾸며져 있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여기 아마 포인트를 좀 주신 것 같네요.
네네.
자, 여기 주방 보시면 여기가 냉장고 자리죠.
네, 그렇습니다.
냉장고, 네. 냉장고 자리도 이제 건축주분이 어떤 걸 들이느냐에 따라서 사이즈가 달라지겠죠.
네, 그렇, 네, 다 달라집니다.
애초에 상담할 때.
네, 그렇습니다.
이 타일도 운송할 때 다 붙여서 오는 거죠?
네, 다 시공해서 옵니다.
네. 네.
저희.
거의 떨어지는 데는 거의 없더라고요.
그럴 리는 없습니다.
네. 위에는 이게 합판인가요? 직성목 합판.
이거는 이케아에서 나온 제품인데 인조 어, 목재 형태를 띠고 있는, 네.
아, 인조목재. 아, 이케아로 되어 있고. 그럼 직접 만드세요, 이것도?
아닙니다. 이거는 이케아에서 와서 이제, 네, 시공을 해주고 소비자가 요청하실 경우는 이제 변형을 시켜드립니다.
기성품. 어. 아, 소비자가 난 요거 갖다 놓고 싶다 하면 그걸 구매해서 설치를 해주시는 거네요.
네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아, 훨씬 합리적이네요.
<laughs> 네.
<laughs> 요 세트 그대로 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수정까지.
네네.
얼마 정도 한대요, 이게?
가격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대략 뭐 한 삼백에서 뭐 좀 그 한 삼백오십 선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아, 어, 어. 그럼 주택 가격에 이거 포함되어 있습니까?
네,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아, 포함된 가격이 아까 육천오백에서 칠천 사이라는 거죠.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어, 예뻐요. 봐도.
네.
네. 센스가 있는 분인 것 같습니다. 네. 또 한번 열어봐 주시면 기성품이니까요.
난, 네네.
아, 도저히 너무 좋네. 아직 이사 안 오셨죠?
네, 아직 안 했습니다.
준공이사 전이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이거는 밖으로 음식을 빼시는 거죠.
오. 아까 그 선반이죠.
네.
네, 선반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계단 밑에 수납 공간 있죠.
네네. 네네.
근데 아, 한번 열어봐 주시죠. 문 모양이 특이해요.
네.
아, 이렇게 네, 좀 청소기 들어가 있고요.
네네. 네, 청소도구.
뭐 다용도실로 쓰는 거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마감을 보시면 자작나무 합판인데 정말 깔끔하게 작업하셨어요. 네, 그리고 문 하나라도 닫아보시면 디자인을 네, 이렇게 약간 특이하게 요 계단과 수평을 맞춰서 높이를 이렇게 맞춰주셨네요.
네네.
그래서 자작나무 합판은 사실 대세인 것 같긴 해요, 요즘에. 네, 모든 세컨하우스들이 많이 쓰는, 네, 그런 구조 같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픽스처 좀.
네, 시스템 창호.
야, 이게 한 폭의 그림이네요. 저 경운기만 빠지고 저기 앞에만 좀 정리되면은, 야, 물 들어오면 장난 아니겠네요, 진짜.
네.
요건 어떻게 열리는 창이에요?
이렇게 돌려서, 네.
일어서 폴딩인가요? 아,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열면 또 이렇게 쫙 나오고, 여기 데크가 깔릴 거고요.
네네.
여기가 이제 아마 침대를 놓거나 뭐 아니면 뭐 뭘 하시려고 하는 공간인 것 같은데, 네, 이 안에 또 수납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걸터 앉거나 뭐 이제 잠깐 눕거나. 네네.
하나만 좀 열어봐 주실래요?
네.
네. 아, 이게 뭐가 들어오는구나. 오디오 같은 거, 어, 오디오 들어, 오디오랑 티비 같은 거 설치를 하시는데, 아, 티비가 아니라 이거 지금 스크린이잖아요.
네네. 오디오랑 이제 뭐, 네. 네네. 네, 영화 보시고 하시려고.
액정 스크린.
네네.
아, 이거 건축주분이 좀 약간 그런 거에 음악이랑 그런 쪽에 좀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스피커 다 설치해 놓으셨고, 저 뒤에도 지금, 네, 서라운드 스피커를 설치를 하셨네요.
네네. 네. 네. 네.
하셨고, 여기에 스피커 선 들어온 거 보니까 아마도 오디오나 그런 뭐 영화로 스크린, 예, 아마 액정 프로젝트를 통해서 영화를, 저 스크린도 설치해 주신 거예요?
네. 네. 아, 소비자분께서 구매하셔서 이제 저희한테 설치해달라 해서 저희가 설치만 해드렸습니다.
하신 거죠? 어, 저 리모컨으로 내려오는 방식인가요?
아니, 손으로 수동형입니다.
싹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내려오는.
네네.
이 인치수가 상당히 넓어서, 야, 이거 극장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 지금 보시면 박공 형태의 지붕과 굉장히 매칭이 잘 되는, 네, 그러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또 여기가 좀 뚫려 있는 홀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운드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여기 보시면 또 이제 천정 쪽에 룸펜을 설치했습니다. 네, 저게 룸펜이 겨울에도 좋더라고요.
네네. 아,
온도가 이제 따뜻한 바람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네, 돌려주고 여름에 또 시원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층고가 높으면 좋은 점은 그런 게 있는데, 이제 단점은 지금 보시면 저기 지금 등이 있잖아요.
네.
엘이디 등.
네네.
저거가 이제 엘이디 등이라 수명이 길어서 뭐 오래 쓰지만 혹시 나가게 되면 교체를 해야 되는데 이게 높아갖고 소비자가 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네. 네.
거의 오 미터가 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대표님이 와서 해주시나요?
<laughs> 아, 저희가 해드리지는 못하고 전기 업체에다 의뢰를 하셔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주변에 있는 뭐 그런 그 조명 파시는 분들, 그래서 사다리를 갖다 놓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저건 좀 불편하겠더라고요. 이렇게 자작나무 전체로 다 마감을 하셨고, 여기도 이제 ambient라고 그러죠. 간접등 이렇게 해서 야간에, 지금 낮이니까 그렇지만 야간에 간접등 켜놓고 영화 보고 하면은 정말 기가 막힐 것 같네요.
네. 네. 아,
예. 저 자작나무도 다 지금 하나씩 붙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수제, 수작업으로.
네, 목공 하시는 분들께서 다 직접 수작업 하신 겁니다.
네. 이게 참, 어, 저까지 다 자작나무네요. 와.
네, 전수 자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네, 인테리어에 뭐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수납 공간 여기 또 있습니다.
네네.
한번 열어봐 주시죠.
네네.
아, 여기는 이렇게 깔끔하게. 원래 설계상으로 여기가 뭐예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그냥 거실 공간.
그냥 거실 공간.
네네, 그렇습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이런 것 때문에 옵션이 추가되는 거군요, 가격에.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없던 건데 요걸 추가하니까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육천오백에서 칠천 사이로 왔다 갔다 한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 롤스크린 정말 압권입니다. 네, 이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네.
올라가 보시면 보통 어, 높이가 있기 때문에 성인도 충분히 설 수 있는 구조.
네, 그렇습니다.
네, 가운데 설 수 있고, 네, 이런 구조고요. 돌아보시면 자, 이런 구조가 나옵니다. 이렇게 십 미터의 길이거든요. 네, 어, 확실히 개방감을 좋게 만든, 네, 창이 굉장히 많아서 여기도 있고 여기도, 네, 창이 있고 이쪽에 또 픽스창, 네, 하나 있고 이쪽에도 이제 창이 있어서, 네, 개방감을 좋게 빼줬고, 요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제 스카이창이라 그러는데, 네, 네,
네네. 결로나 이런 점이 있어서 저희가 앞으로는 제작을 하지 않을, 예, 어, 온도차도 이것 때문에 발생되고, 그 다음에 이제 결로도 약간씩 생기고 해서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겠다 하시는 분 있으면,
이제 공지를 하고서 이제 저희가 뭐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미리, 네, 이렇게 스카이창은 결, 결로가 발생할 수 있다. 네.
네네.
자, 여기는 이렇게 등이 박, 발기 쉬울 것 같아요. 네.
네.
여기는 가면 <laughs> 네, 룸펜 고장나도 골치 아픈 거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저거. 예. 안방 역할을 하지 않을까.
네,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게 되십니다.
네, 그래서 저기 보시면 요거는 전기 필름 난방.
온돌, 온돌 판넬입니다.
아, 온돌 판넬이에요?
네, 온수 보일러도 가능합니다.
아, 여기도 어, 어, 제작 기간은 평균 한 사십 일 정도, 어, 한 달 한 반 정도 생각하시고요.
네네. 사십 일 정도. 네. 네, 그렇습니다.
넉넉하게. 네, 지역 운송은 뭐 전국 어디든 가능하시죠?
네, 가능합니다.
제주도,
제주도도 가능하는데 물류비용이 좀 많이 발생됩니다.
그렇죠. 제주도 울릉도는 좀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가격은 아, 육천오백에서 칠천 사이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주변 부대 비용은 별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건 이제 소비자분이 하시는 거고, 땅값도 그렇고, 이제 인허가 비용이라던가 그런 건 다 직접 하시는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 또 캠핑제국 어플리케이션에 이 주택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올라와 있습니다. 네, 보시고 소비자분들이 거기서 상담 버튼 누르시면 사장님과 바로 통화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연결도 해드리니까 꼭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전화번호 말씀해 주시죠.
공일공 칠일사칠 칠사오구입니다.
네. 네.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 황무로 오팔이 다시 삼십칠 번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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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탑디자인 몇 년 됐습니까, 회사는?
어, 지금 이동식 주택을 시작한 지는 삼 년 됐습니다.
음, 삼 년. 몇 채 정도 출고하셨어요?
네.
그게 십 채 정도.
지금 한 육십 채 정도 출고했습니다.
네. 에이에스는 어떻게?
일 년 에이에스 하고 있습니다.
일 년. 네, 소비자 과실은 이제 별도의 비용을 받는 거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